양가모님 입장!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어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히 밝힌다는 화촉점화의 순서가 있습니다. 우선 우리 신랑 측 어머님부터 화촉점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정말 우리가 가족이 되어서 하나가 되었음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 인사. 우리 신랑이 아까 전부터 저에게 계속 긴장이 너무 된다, 긴장이 되셔서 안 되겠다 하셨는데 잠깐 너무 공손해요 우리 신랑. 당당하게 어깨도 조금 푸시고. <laughs> 좋습니다. 우리 신랑은 제가 5초의 시간을 잠깐 드릴게요. 심호흡 좀 하시고 마음가짐을 정돈하시고 그리고 평생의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잠깐 마음을 정리하세요. 입장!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의 입장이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신부가 문 뒤에서 아마 바들바들 떨고 있을 거예요. 정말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잘 응원해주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신부가 들리게끔 박수와 함성 크게 한 번만 보내주세요. 신부는 걱정하지 말고 예쁘고 우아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신부 입장! 너무도 아름다운 우리 신부의 입장입니다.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과연 몇 번일까요?
148번이요.
148번. 당첨! 앞으로 나오실게요. 신부 측 하객분들이 선물을 거의 싹쓸이해 가고 있습니다. 너무 따뜻하게 입고 오셨는데요, 오늘? 이쪽으로 오신 분도 굉장히 특이하신데. <laughs> 이리 오시고. 여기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받으시겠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우, 귀엽습니다.